Damage. I was like pissed.
어, 오케이, 어, 오케이. 아, 예, 안녕하세요. 명석 엔터테인먼트의 그랜드립스터.
더 드리즐입니다.
예, 지금 시작해보죠. 듀얼을. 어저께 제가 엄청난 misplay를 해서 결국 졌지만 이번엔 다릅니다. 저는 뼈를 깎는 기분으로 매일매일 열심히 듀얼 수련했거든요. 음, 예, 예, 예. 먼저 이펙트 베일러는 없겠죠. 일반 소환하겠습니다. 내 만수신을 효과를 발동. 그래서 저 바로 이 퍼펙트 디클에어러 덱을 하고 있죠. 그러니까 뭐든지 그냥 다 막는 덱. 그러니까 마법, 마법 효과, 뭐 함정 그런 거 다 무효로 하고 파괴할 수 있죠. 천사족을 묘지로 보내면. 어, 그러니까 뭘 할까, 뭘 할까. 지금은 어, 글쎄요. 아니라 어, 다 있잖아. 오케이. Yes. <laughs> 어, 이거 말도 안 돼. <laughs> 예, 제가 이겼. 예, 여러분. 어, 예, 이 턴을 마치겠습니다. 예, 제가 이겼어요. 왜냐면 봐보세요. 제가 다음 턴에 어, 이걸 쓰, 이거를 묘지로 뭐 어떻게든 보내고, 그리고 레벨 좀 맞춰가지고, 아, 잠깐 레벨 육이 안 맞네? 뭐 괜찮습니다. 레벨 다음에 그게 나오면 다음에 데스 가이드가 나오길 빌어야죠. 그러면 이걸 쓰, 써서 얘는 그 <clears throat> 특수 소환도 못합니다. 이걸 써서. 오, 이것도 괜찮네요. 자, 자, 레벨, 어, 오케이. 이걸 세트해 놓죠. 예. 우리 번개왕이 나오셨군요. 번개왕으로 서치를 못합니다. 안타깝군요. 사실 별로 안타깝지도 않습니다. 왜냐면 다 있거든요. 자, 레벨 육을 맞출 수 있습니다. 이게 묘지로 보내지면 이게 삼이고, 이, 어, 잠깐만. 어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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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 계산을 잘못했다. 이씨. 괜찮아요. <laughs> 어떠냐? 슬픈가? 야, 네 목소리 잘 안 들린다. 어. 너도 좀 말해봐.
중계를 해보란 말이야.
지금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그래서
<laughs> 패가 잘 안 나왔구나. 음.
<laughs>
아, 데스가이드가 왜 안 나오지? 하, 이것도 나왔네. 어, 어, 시, 아, 그렇다면, 아, 아까운데. 버릴 것도 없고, 이것도 찾아야 되고, 좋은, 너무 좋은 게 많아. 안 돼! 그래. 뭐야? 아, 잠깐만, 잠깐만.
왜요?
이거, 이거, 소환을 위해서 릴리즈 할 수 없는 거 몰라? 이거 제물로 못 바쳐. <laughs> 제물 바치려고 했지.
<laughs> 예, 유희왕 카드를 많이 더 공부해야 될 것 같아.
음,
형 유희왕 카드를 좀 더 공부해야 돼.
뭔 소리야? 네가 공부해야지.
아니, 뭔, 뭔 소린지 알게 될 거야.
어. 아, 저걸로 뭐, 뭐 하려고 그런 거지? 씨, 또 이거 됐네. 아, 데스 가이드가 빨리 나와야 되는데. 닥쳐, 이 새끼. 에, 저거 완전히, 예, 빡, 완전 돌았나 보네요. 괜찮아.
어린이 여러분, 도박은 좋은 거랍니다.
괜찮. 오케이? 예. 하라, 하라는 중계는 안 하고, 씨.
괜히 괜히 희생양했어. <laughs> 소환을 못해.
뭐라고? 어. 야, 야, 네 마이크 안 들린다.
일반 소환을 못해.
좀 가까이 대고 말해봐.
희생양을 괜히 소환, 괜히 발동했어. 희생양을. 일반 소환이 안 돼.
그래?
안 들려?
아, 야, 좀 이상하다. 그 세팅을 좀 바꿔봐. 그 뒤에 똑딱이 스위치 있지? 다시 해봐, 말해봐.
어, 어.
다, 다음, 다른 거.
아.
아니, 그, 아니야, 원래대로 해라.
아.
왜 다 안 들려, 이상하게. 에이씨. 그리고,
오.
어, 그리고 좀 낫다.
어. 지금 마이크에 이걸 붙이고 있어.
아, 죄송합니다. 마이크가 이상해서.
음.
이씨, 뭐 할 게 없네. 아, 이걸, 이걸. 어, 괜찮아. 할 게 있어. 할 게 있어. 이걸 버리면 돼.
음.
내가 왜 고지를 버렸는지 알겠나? 혹시? 내가 왜 고지를 버렸는지 알겠나?
음.
슬픈가? 슬픈가?
음.
카오스 솔저가 나와 슬픈가?
음.
아, 맞아, 맞아.
음.
까먹었다, 그거.
슬픈가? 번개왕을 써서 슬픈가?
<laughs> 번개. 음, 이 일은 두고두고 잊지 않을 테다. 내 자손들에게, 내 자손들에게까지 복수를 하게라. 복수. 이제 복수! 복수! 양들에게 복수를 하리라. 죽어라, 노란 놈아. 뭐야, 이거. 어.
새끼를 감히 건들 순 없어.
<laughs>
<laughs>
이런 모병, 이런 모병. 어,
보여주마.
뭘 보여주겠다는 거야.
지, 진짜 무서움을. 아! 아!
어? 뭐야?
으아!
아,
두려운가?
아, 이게 뭐야? 너, 이놈,
멋지죠?
이런 고지를 버리지 말았어야 했는데. 내 고즈! 내 고즈! 아니야, 이길 수 있어요. 저 이, 이, 이길 거예요. 전 승리한다. 이길 수 있어요. 아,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으악! 훌륭한 데미지군. 하지만 아직 나에게 따라올 순 없어. 들어! 내 턴, 들어! 어.
요, 요.
발동하긴 너무 아깝지만 어쩔 수 없구나.
그럼 블랙홀은 아니겠지?
발동하기 너무 아깝지만 이제 뭐 더 이상 특수 소환을 해서 좋을 것도 하나도 없어.
<laughs>
발동하겠다. 자, 나와라! 퍼펙트 디클에어러 발동! 잠깐만. 레벨 의심몬스터 한 장을 패에 넣는다. 그 후 자신의 묘지에서 아, 뭐 상관없고. 나와라! 퍼펙트 디클레어 발동! 야!
아, 소환하는 거구나.
소, 소환!
해보시지.
너 놈은 죽을 목숨이다.
음! 뭐지?
자, 그리고 내 손으로 묘지에 이 카드를 되돌리겠다.
뭐지?
자, 어, 잠깐만. 아, 맞아. 나 까먹었다. 효과, <laughs> 효, 효과 봉쇄돼버렸어. <laughs> 아, 마- 아, 맞아.
이제, 이제 알 때도 좀 된 것 같은데.
블루디 같은 놈.
양아치죠.
야, 아, 나 이게 뭐야.
데스티니 히어로 블루디가 데스티니 히어로 양아치로 바꿔야 될 거예요. 아까 너무 양아치야.
아, 이걸 세트하다니, 이거를. 너무 아깝다. 어, 근데 괜찮아. 어, 한 마리만 더 들어가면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세트를 괜히 했다. 아, 아, 맞아. 이제. 오케이.
음. 이, 이 옷이 너무 질리네요. 파괴하고 저걸로 갈아입어야겠어요. 헤랄드 저거. 아주 좋아 보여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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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후회하게 될 거야.
아, 아, 아.
후회, 후회하게 될 거야.
어! 뭐야!
아싸! 어, 아, 발동해봤자 어차피 무효화가 돼서 발동을 해도 뭐 상, 상관이 없습니다. 제 패만 나갈, 나갈 뿐이죠.
어, 약간 위험하긴 하지만, 음,
공격해라. 용기가 있다면.
정말 뭐길래.
안 돼. 어차피 효과도 못 썼어 그거.
음, 너무 슬퍼요.
소환해봤자. 아, 나 제발. 어, 고등의 시술. 오케이. 발동!
이게 뭐지? 어, 어, 뭐, 해.
크리스, 크리스티아가 제발. 하나, 하나. 아, 잠깐만. 천사가 몇 마리? 하나, 둘, 셋, 넷. 저건 천사가 아니야. 넷, 다, 다섯. 왜 안 되지? 하나, 하나, 둘. 이거 천사 아니지? 어, 둘, 하나, 셋, 넷. 어? 네 개 있는데 왜 특수한? 어, 어, 되네, 된다. <laughs> 잠깐.
음. 저를 아프게 하지 말아주세요. 음. 음.
좋았어.
만화에선 대부분 이제 그 주제가가 나오죠, 이제. 역전의 순간엔.
역전, 역전. 어, 맞아, 맞아. 아, 상관없어. 저, 왜냐면 저걸 공격하면 되니까.
뭐?
공격! 제발 먹혀라. 아,
아니!
아이씨, 망했다. 이제 이길 방법이 없어.
<laughs> 그러면요, 내가 몬스터를 다 없앨게. 그렇게 해줄게. 그럼 되지?
응?
되긴 뭐가 돼. 지는 거지.
괜찮아. 다음에, 다음에 뭐야. 후회하게 될 거야.
후회하고 있다는 걸.
아니, 이런 천지가 개박흘러서. 아, 야, 이거 뭐야.
씹, 씹 양아치짓.
어?
<laughs>
아, 야. 아, 끄!
흥, 가스러운 것.
내가 지다니. 예. 이번엔 뭐 딱히 잘못 실수를 하지 않았는데 뭐 또 졌네요. 뭐 괜찮습니다. 제가 딱 봐준 거 아니겠어요? 예. 그럼 이상 그랜드립스터.
더 드리셨습니다.